이 선수들은 전 세계 게이머가 이름을 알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한국을 빛낸 e스포츠 전설 TOP10. 10위 김정균. T1 대표팀까지 우승시킨 명장. 모든 전설의 뒤엔 그가 있었다. 9위 데프트. 10년의 집념 끝 우승. 인생 드라마 그 자체. 8위 쇼메이커. 롤 팬이라면 누구나 아는 담원의 정체성. 7위 장재호. 5천만 명의 나이를 만든 신. 외국 팬들이 Korean Moon이라 부름. 6위 룰러. 2022 롤드컵 우승, LPL에서도 인정받는 월클 원딜. 5위 조성주. 10대부터 세계 챔피언. 가장 오래 살아남은 테란 제왕. 4위 류제홍. 전 세계가 아나 플레이를 따라했다. 오버워치의 얼굴. 3위 무릎. 철권에 살아있는 교과서. 팬도 선수도 인정하는 세계 최강자. 2위 이영호. 스타판 끝판왕. 외국 해설진이 울부짖던 진짜 갓영웅. 1위 페이커. 전 세계 게이머가 아는 이름. 롤의 상징, e스포츠의 아이콘. 롤, 스타, 오버워치, 철권까지. 이들이 있었기에 한국은 e스포츠 최강국. 여러분이 뽑는 레전드는 누구인가요?